자, 이번에는
어, 여기 떴는데 여기 자막에?
어, 그거예요.
<laughs>
선응으로 이행시.
별점 보이는데요, 개수가.
현종으로 이행시 한다. 뛰어봐.
현.
현재.
종.
종군 기자 여현종이가 왔다.
오, 노제.
<laughs>
그럼 각자 이름으로 해보자.
오케이.
형.
형주의 주인은 현종이.
주.
어, 잘한다.
바로바로 이 순발력이란 거야, 이 새끼야.
너도 너도 뛰어봐.
선.
야, 선웅아 이건 뭐냐?
키스, 키스.
찢어도 돼?
응.
응?
아!
<laughs>
아! 잠깐만! 아! 띨띨해서 안 나올 줄 알았어. 나 시력으로 삼행시까지 이어버렸다. 오 점 만점에 삼 점! 아니, 디테일.
씨발년아. 자, 이번에는 챗 지피티로 어떻게 조질지 물어보고 조져달라. 그래가지고 우리 중에 최고 호구 지브리 감성 사진에 월 삼만 원을 쓰는 남자 유근기 씨 앞으로.
조수를 불렀어? 어,
지분이 못 잃지.
처음 나오는 걸로 딱 가겠습니다.
오케이.
기다려. 어? 핫소스 채널 피디였구나. 강력하고도 웃긴 장난 하나 추천해줄게.
어.
고백 몰카. 상대는 남자야. 친구를 카페나 한적한 곳으로 불러. 나 요즘 네 생각 자꾸 나고 좋아하게 된 것 같아 라고 진지하게 고백해. 당하거나 거절하면 그래도 이렇게 말해서 후련하네 하고 자리를 슬프게 떠. 갑자기 모두 튀어나오면서 야 몰카야, 너 심장 멎을 뻔했지 마.
이걸 근데 누가 하는 게 제일 어, 어.
근데 오히려 형주가 하는 것보다 네가 하는 게 뭔가 존나 당황할 것 같긴 해. 다 같이 나와서 와 이걸 해줄게. 익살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잖아.
선웅아, 뭐해?
어, 나 그냥 지금 집에 있는데?
내가 할 말이 있어가지고 와서 얘기, 와서 얘기하자. 여기 컵오브 커피에서
아, 힌트만 줘. 아, 나 진짜 무서워.
좋은 걸 수도 있고 나쁜 걸 수도 있어.
알았어.
어.
어, 신선하다 네가 하니까.
어.
어, 뭔 일이야?
아니, 고민을 너무 오래 했는데 이거 말할까 말까.
꽃 준다.
뭐 하는 거야?
아니, 너 여자친구 없잖아.
뭔 소리 하는 거야?
가자, 가자, 가자.
뭔 소리 하는 거야?
가자, 지금이다. 하나, 둘, 셋. 야 몰카야, 너 심장 멎을 뻔했지. 멎을 뻔했냐고.
야, 신선해서.
멎을 뻔했지?
아, 진짜 오래 고민하고 얘기해. 그래도 속이 후련하다.
아니, 우리가 챗지피티로 숨긴 거야.
아직까지 대체할 수 없는 에이아이의 입력 오 점 만점에 일 점! 우리의 먹거리는 아직도 남아있다. 자, 다음 거 이거 내가 굉장히 많이 봤거든. 삼선 짜장 만들어준다고 하고 선웅이 아끼는 옷으로 짜장 범벅 만들어주세요. 삼선 그 아디다스 옷으로 삼선 짜장을 만들게.
내 거는?
내 거는
카톡방에 얘기 없었잖아. 근데 답장 안 해서 그냥 나 혼자 짜장면 시킨 거 아니야. 나 삼선 짜장 시켰는데 그냥 짜장 시켰네. 아 진짜. 자, 이러면 삼선 짜장이지롱.
왜? 아, 설마.
야! 씨! 개새끼야! 아! 클래식하고도 클래식했다. 칠천 원짜리 짜장면의 행복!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! 이번에는 선웅이 팬티를 다 티팬티로 바꿔서 밖에 나갈 때마다 팬티를 올려달래요.
네. 팬티 어디다 숨기게?
숭하디 숭한 티팬티. 여기다가 두고.
기다리면 돼?
예.
나가!
Oh my god! 네 팬티가 다 티팬티로 변했어! 야, 다 이렇게 변했는데.
어?
네 멋쟁이 슈프림 스투시.
아 진짜 빨리 나가야 돼. 아 나 이거 입는다.
너 여자 만나는 거 아니지?
엄마 만나는 거야.
그게 더 충격이다.
이게 더 충격인데?
아!
안 이상하게만 했는데 엄마 엄마만.
가자, 우리도 할, 할 만큼 했다.
아, 아, 씨발, 아, 잠깐.
너무나도 재밌는 비주얼! 오 점 만점에 삼 점! 아쉬운 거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된다!
커팅을 보고
아, 마지막인데 그냥 원초적인 게 보고 싶어. 오징어 먹물로 전신 염색 좀 해줘. 먹물을 요즘 많이 안 쓰잖아.
그렇지.
그거 다 돈 게 이거야. 삑 나면은 안 되잖아.
어. 응.
쫄잖아.
음.
해달라고. 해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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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웅이 형 오징어 먹물로 전신 염색 좀 해줘라! 해줘라!
먼저와 약속.
아, 이거 무슨 갑자기?
그러면 하기 싫으면 여기 구독자한테 말해. 어.
아니 할게 할게. 나 저 진짜 진짜 약속 지켜요.
말해 말해.
당하는 것처럼 해줘.
아니 뭔 개소리야.
몽유병도 알고 당해줬잖아!
해줘라.
근데 나 쉬는 척 할게.
근데 팬티 입고 씻어. 나 저번 편에서 네 모자이크 다섯 시간 동안 고추 걸었어.
김선은 김선은 김선응이 최고야.
자기 이름을 자기가.
김선응.
너 샤워 중이야?
어.
무방비 상태구나. 예.
나 좀 보소.
와, 진짜 개씨발이다.
하고 키고 있어.
뭔데?
어, 불 꺼져, 불 꺼져.
오케이. 너무 화질이 부져졌어. 자, 다시.
선웅이가 즐거워하는 모습이 나까지 행복해졌다. 오 점 만점에 일 점! 행복할 보이니까. 그래서.
잘 안 지워져.
어?
아, 진짜 잘 안 지워져.